내 영혼아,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고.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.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. 소망을 주시며 담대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, 우리 청년들이 언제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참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. 불리해 보이는 환경이나 막연한 두려움에 마음을 뺏기지 않게 도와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구할 때마다 나타나 도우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문제가 있을 때에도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생각하고 어려움이 있을 때에도 능히 도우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담대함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. 시험이나 발표 등 중요한 일들을 앞두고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할 때 하나님께서 평안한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예수님도 사역을 감당하실 때마다 기도로 온전히 이루신 것처럼 우리 청년들도 일을 할 때 무엇을 하든지 불안해하거나 조급해하지 않고 기도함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특별히 한 주간 하나님, 많은 청년들이 시험을 또 치르는 기간입니다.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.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을 도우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